여기서부터 저 끝까지일 거 아니야.
<laughs>
야, 규모 어마어마하겠다.
근데 나눠놨더라고.
뭘 나눠?
탁구장 그거를 방을 두 개를 나눠놨더라고.
아, 들어가는 입구가 틀리다고?
예. 여기는 해놨네.
어, 그거 보니까, 아, 얘네는 거기 써 있는 거 보니까 거기 학화동 저기 찍은 사람들은 뭐야, 회원 끄는 사람들 여기서도 공짜로 칠 수 있구만.
그러니까 거기가 거기가 가까워야 왔다 갔다 하지. 거기 사는 사람이 여기 오겠어?
이렇게 해놓고 저기 정민 이쪽에 하나 차려놓으면 다 먹었네.
어, 잠깐만.
정민 밥한 거 뭐야? 경기장이다 그냥. 이런 거 아닌가?
엘리베이터 없는 거 아니야?
엘리베이터 없는데? 없네.
없어.
아니, 출장 엘리베이터 없어.
어디, 어디까지 가야 돼?
어. 와, 많네.
아이고. 어? 여기 아닌가?
이거 안 먹어. 씨.
입구를
이거
이 건물은 이 건물이요.
이거
아니, 아까 전에 저쪽 주차장에서 사람들이 나오더라고.
어.
탁구인 것 같아.
여기, 여기 뒤로도 나오더라고. 차 끌고 가더라고, 여자분.
어. 저 뒤로 들어가나 봐.
어, 지금 여기, 여기네. 엘리베이터 있네.
여기 썰렁해? <laughs>
아무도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코치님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식사하러 가. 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그냥 놀러 왔습니다. <laughs>
다들 어찌 네? 운동하러 오신 분도 없네.
네, 지금 두 시에 왔다가 저녁 시간에
원래
네.
열 시. 아. 좀 같이 식사했는데.
아, 오늘 다 친구들 다 친구들 간다고요?
예? 아, 매니지먼트 하고 가야지.
가면, 가면 되는 거예요. 어, 주차.
아, 주차장은 무료예요?
아, 주차장은 다섯 시간 무료로 있습니다.
다섯 시간은 무료로 풀어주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관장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영탁구 클럽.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구경 왔습니다.
아, 완전 편하게 구경하시고 운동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 하나 궁금한 거가 왜, 왜 나눠 놓았어요?
네. 나누는 게 이제, 이제 너무 이제 울림도 있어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여기는 지금 여기 소리랑 여기 소리랑 좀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차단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너무 쭉 돼 있으면 울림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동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저희가 좀 더 구분을 하고 싶어가지고 나, 나중에 리그전도 하고 하면 여기서 이제 하고 여기서 A판에서 이렇게 이제 나눌 수도 있고.
어, 음, 아, 밴드가 있나요?
저희가 지금 코닐리우 탁구센터 밴드를 이제 기존에 만들어놨는데 아직 운영을 제대로 안 했는데 이제 운영도 할 생각입니다.
네.
네.
아, 리그전 운영을 하면서.
리그전도 하고 뭐 여기 탁구센터 소식도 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아, 아직, 아직은 없네요. 어떻게.
인, 있었는데 아직 활성화가 좀 안 됐다 해야 되나?
<laughs> 아, 아, 섭외를 해주셔야 <laughs> 가입을 합니다.
아, 네네.
음,
어떠신가요? 이제 처음 와보셨구나.
아유, 아유, 굉장히 대규모로 만들어놔서, <laughs> 그래서, 대, 어, 예, 크잖아요.
괜찮나요? 네? 대규모.
대전에서 아직. 지금 이게 이백 평이라고요?
이백삼십 평 정도. 휴게 공간도 있고, 휴게 공간까지 하면 이백삼십 평 정도 되거든요.
와.
한번 편하게 둘러보시고 이제 운동도 해보시고 부족한 거 있으면 피드백 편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
감사합니다. 저희가 가오픈을 그래서 한 거거든요. 피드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정보 볼 수 있는 뭐 그런 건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네요.
전, 잠깐.
정보를 볼 수 있는 뭐 사이트라든지 뭐
음, 저희가 이제 일단 뭐 밴드에서 뭐 홍보도 하고 있고, 네, 그런 걸 하고, 하려고 이제 하고 있고, 그래서 아직 부족하지만 좀 준비하고 있고, 뭐 이런.
코치님, 코치님들이라든지 아직은 아.
네네.
리그전은 어, 얼마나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뭐 매주 아직은 정해진 게 없네요.
그것도 이제 구상 중입니다. 네, 구상 중입니다.
<laughs> 어쨌든
이제 막 가오픈 기간이라서 이제 피드백 좀 들어보고 이제 부족한 거 뭐가 있나 이제 좀 회원님들 의견도 들어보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번창하십시오.
아유,
좀 알겠습니다.
편하게 피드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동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 그럼.
네.
촬영은 뭐 편하게 해주세요.
네네네.
아, 네.
촬영은 편하게 하셔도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사람 얼굴 나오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전 나와도 돼요.
저희 뭐 얼굴이 다 팔려가지고 뭐 저희 얼굴,
네.
알겠습니다.
얼굴, 저희 얼굴은 뭐 다 상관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촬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하고 있습니다.
프로잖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예.
어.
좋은 장비 아니에요? 예, 좋은 장비.
네? 아니, 그냥. 저쪽으로 가는 거야.
어, 저쪽으로 가는 게 낫겠어.
탈의실이 있어요?
아니, 여기서, 여기서 그냥 나 옷 입었는데 뭐 없는 거 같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음.
아, 갖고 싶다.
뭘 갖고 싶어?
탁구장 내가.
<laughs>
탁구장 내가 갖고 싶다.